한일 가수 왕우승으로 거머쥔 초대형 수익 공개. 후쿠다 미라이, 신화 같은 성공의 비밀은? 후쿠다 미라이가 또 한 번의 대기록을 세우며 한일 음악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한일 가수 왕의 우승을 차지한 후 그녀의 초대형 수익 규모가 드러나자 팬들과 업계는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단순한 우승 그 이상의 의미를 담은 이 수익 공개는 그녀가 어떻게 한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음악계를 장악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자극합니다. 그녀의 우승 상금은 단순한 금액이 아닌 한일 가수 간의 경쟁에서 얻은 대가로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5억 원에 달하는 이 상금은 후쿠다 미라이의 탁월한 노래 실력과 무대 매너가 만들어낸 성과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팬들은 물론 음악계 종사자들까지 그녀의 수익 규모에 큰 관심을 보이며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이번 상금을 통해 자신이 단순한 일본 가수가 아닌 한일 음악계를 잇는 문화 아이콘으로 거듭났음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상금 외에도 수천만 원대의 음원 로열티와 행사비, 그리고 광고 모델료까지 공개하자 팬들과 미디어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가 일본에서 부른 곡들이 한국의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를 통해 발생한 로열티 수익만 해도 4천만 원에 달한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수익 구조는 전례 없는 규모로 그녀의 인기가 얼마나 거대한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후쿠다 미라이의 공연 영상은 유튜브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광고 수익 또한 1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그녀가 직접 부른 Stay With Me와 RU는 양국에서 엄청난 사랑을 받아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이를 통해 후쿠다 미라이는 한일 팬들의 폭발적인 응원을 받으며 그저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선 한일의 문화적 가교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녀가 한일 팬들과 함께한 팬미팅과 콘서트에서는 티켓이 빠르게 매진되며 막대한 출연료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열린 팬미팅의 출연료는 약 8천만 원에 이르렀으며 특히 그녀의 첫 단독 콘서트는 단숨에 매진되는 진풍경을 연출했습니다. 팬들은 콘서트 현장에서 그녀의 노래 실력과 무대 장악력에 감탄했고 후쿠다 미라이의 인기와 영향력을 실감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의 광고 출연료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일본의 유명 화장품 브랜드와 한국의 음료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각각 5천만 원과 4천만 원의 출연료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그녀가 광고한 맥주 브랜드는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고 후쿠다 미라이의 인지도가 단순히 음악에 국한되지 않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얻은 수익은 총 4억 원에 달하며 한일 양국에서의 인지도가 어떻게 큰 수익으로 이어지는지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이번 한일가수왕 우승과 더불어 다양한 행사에서 얻은 수익을 모두 합치면 후쿠다 미라이의 총 수익은 약 6억 원에 달합니다. 이처럼 막대한 수익 규모는 단순한 일본 가수가 아니라 한일 양국의 음악계를 장악하는 글로벌 스타로서 후쿠다 미라이의 위치를 확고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다른 일본 가수들에게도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한일 간의 음악 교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앞으로도 한국과 일본에서 더욱 다양한 무대를 통해 팬들을 사로잡을 예정이며 특히 새로운 음원 발매와 팬미팅, 광고 등 여러 활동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본과 한국의 팬들이 하나 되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 후쿠다 미라이의 콘서트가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녀의 이름이 양국에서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이번 콘서트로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일 문화의 중심에 선 스타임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매진의 열기를 느낄 수 있는 현장은 마치 거대한 축제와 같았으며 팬미팅을 통해 1억 원이 넘는 수익을 올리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서울과 도쿄에서 개최된 후쿠다 미라이의 첫 단독 콘서트는 그녀의 인기와 영향력을 재확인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수천 명의 팬들은 각자 열정을 담아 현장에 모여들었고 콘서트장은 시작 전부터 흥분으로 가득 찼습니다. 티켓은 판매 개시와 동시에 매진되었으며 팬들은 후쿠다 미라이의 공연을 직접 눈앞에서 보기 위해 뜨거운 경쟁을 벌였습니다. 이 같은 인기를 증명이라도 하듯 한국 팬들 사이에서는 티켓 전쟁이라는 말까지 나왔을 정도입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콘서트에서 독보적인 중저음의 목소리와 무대를 휘어잡는 카리스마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가 부른 Stay With Me와 I Love You는 양국의 차트를 점령하며 전성기를 맞이했고 이 곡들이 울려 퍼질 때마다 관객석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I Love You의 절절한 멜로디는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으며 눈물까지 보인 팬들도 많았습니다. 이러한 감동적인 무대는 후쿠다 미라이가 단순히 일본의 트로트 가수를 넘어 양국 팬들의 감정을 울리는 음악의 메신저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실감케 했습니다. 팬미팅에서도 그녀의 매력이 더욱 빛났습니다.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따뜻한 인사를 나눈 후쿠다 미라이는 다양한 이벤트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일본과 한국에서 진행된 팬미팅의 수익은 무려 1억 원을 돌파하며 팬들과의 강력한 유대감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에게 자신만의 독특한 응원 문구와 메시지를 담은 선물을 전해주었고 미라이 또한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녀는 여러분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걸어가요라며 눈물 섞인 소감을 전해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후쿠다 미라이의 매력은 팬들과의 소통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콘서트마다 다양한 무대 연출을 선보이며 그녀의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표현했습니다. 일본 전통 의상을 입고 부르는 무대에서부터 한국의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무대까지 그녀는 한일 양국의 음악 팬들을 사로잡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창의적인 무대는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여실히 보여주었고, 특히 일본 팬들은 한국의 전통 노래가 주는 감동을 처음 경험하며 이런 무대를 볼 수 있어 행복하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이번 콘서트와 팬미팅을 통해 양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한 단계 더 성장했습니다. 그녀의 공연 수익은 무려 1억 원을 넘어섰고, 이는 단순히 금전적인 의미를 넘어서 그녀의 음악에 대한 팬들의 무한한 사랑과 지지를 나타내는 상징적 수치입니다. 이처럼 양국을 넘나드는 활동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후쿠다 미라이. 앞으로 그녀가 펼칠 무대와 새로운 음악이 더욱 기대됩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머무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일본과 한국을 잇는 음악의 다리로 두 나라의 문화를 조화롭게 엮어내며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무대에서 느껴지는 그녀의 에너지는 단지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고 두 나라의 정서와 역사를 담아내는 깊이 있는 메시지로 이어집니다. 팬들과 함께 걸어가는 그녀의 여정은 단순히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상호 이해와 공감의 소통을 바탕으로 한 동행에 가깝습니다. 앞으로도 후쿠다 미라이는 자신만의 음악적 감각과 개성을 더해 양국 팬들의 마음속에 더욱 깊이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위로와 기쁨을 전하며 한국과 일본 팬들의 일상 속에 스며들어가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의 무대는 앞으로도 양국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세계로 팬들을 초대할 것입니다.